안녕하세요. 근만두입니다. 오늘은 놀면서 부가적으로 수익까지 기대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놀면서 돈을 번다고? 듣자마자 그런 게 어디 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확하게 말하자면 어떤 회사의 브랜드명 혹은 회사의 제품명, 병원 이름, 가게 이름 등을 놀이를 하듯이 이름을 지어보면서 운이 좋으면 수익까지 따라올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럼 그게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먼저 라우드소싱을 검색해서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면 됩니다. 간단하게 회원가입을 하고 난 후 콘테스트에 들어가면 로고 디자인, 네이밍 디자인, 패키지 디자인, 제품 디자인, 캐릭터 디자인 등 다양하게 참여할 수 있는 콘테스트가 있어요. 그 중에 내가 할 수 있는 콘테스트를 참여하면 되는데, 저는 특별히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기 때문에 캐릭터 디자인, 그래픽 디자인 등을 제외하고 가장 간단한 네이밍 디자인만 참여해 봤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기에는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간단하게 로고 디자인을 들어가면 현재 카페 브랜드 로고, 셀프 세차장 브랜드 로고 등을 그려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해당 브랜드의 이미지와 설명에 맞게 로고를 그려서 제출하면 됩니다. 제가 참여했던 네이밍 콘테스트에는 현재 돼지고기 특수부위 전문 브랜드의 이름 짓기, 병원 이름 짓기 등이 많이 있는데요. 참여하고 싶은 콘테스트를 눌려서 들어가면 회사에서 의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걸 참고해서 이름을 지으면 됩니다. 저는 와이프와 함께 이름을 지어봤는데 와이프는 바로 기가 막힌 이름을 지었는데 이미 상호가 등록되어 있어서 그걸 조금 수정해서 콘테스트에 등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긴 하지만 이름을 짓고 나서 도메인과 상호가 이미 등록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예전에 황칠이 들어간 숙취해소 음료 이름을 짓는 걸 참여했는데 황깨유로 <laughs> 참여를 했어요. 이거 역시 이름을 짓는데 3분도 안 걸렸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선정되진 않았지만 이름 짓는 게 생각보다 재미있더라고요. 장거리 운전을 할 때 와이프랑 같이 이름 짓기를 하면서 가니 재미도 있고 운이 좋으면 수익까지 기대할 수 있으니 재미있었어요. 이건 최근의 네이밍 우승작입니다. 신규 법무법인 회사명을 짓는 콘테스트였는데 정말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이름이 우승작이 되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재미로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름을 짓는다고 무조건 우승을 해서 수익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장거리 운전을 하거나 가족들과 함께 혹은 아이들과 함께 이름 짓기 놀이를 하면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부업에 관한 내용을 직접 경험해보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